연습장 가면은 회원님 공 어떻게 치세요? 그냥 해가지고 그냥 막 풀스윙하고 바로 치죠.
네.
그렇게 하면은 큰일 나요. 그러니까 아무리 실내라도 요즘은 이런 launch 모니터가 다 있기 때문에 내 공이 어떻게 치는지 나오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방향만 생각하자 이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필드를 나가잖아요. 사람들이 스윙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 심지어 이거를 어드레스 들어가면서 그립하고 어드레스 생각하고 백스윙 생각하고 다운스윙 생각하고 임팩트 생각하고 말이 안 돼요. 공을 잘 치는 게 신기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잘 친다 하면, 그러니까 이게 본능적으로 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연습장에 가잖아요. 실내든 실외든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공을 왼쪽으로 한번 쳐보는 거야. 왼쪽 갔어요. 그쵸?
네.
우리가 얘네들보다 빨라요.
그러니까 아세요? 치면서?
우리 그 느낌이 있으니까. 자, 오른쪽 쳐볼게요. 오른쪽 갔어요. 네. 안, 이거 안 봐도 비디오예요, 이거.
봤어요.
그쵸? 자, 그러면은 한 번은 제가 의식적으로 왼쪽으로 쳤고, 한 번은 오른쪽으로 쳤단 말이에요. 그럼 요번에 그 중간 지점을 한번 공을 쳐보는 거예요. 공이 똑바로 왔어요.
음.
신기하죠?
네. 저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막 재고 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대충대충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은 사람들마다 실수하는 방향이 다 있어요.
예. 저는 오른쪽인 거죠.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구질을 페이드를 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나가면 나가지 왼쪽으로는 안 나가요.
음.
그쵸? 그러면 저는 왼쪽으로 되게 많이 치는 느낌이 나야 돼요. 회원님 같은 경우는 연습을 하면 지금 공이 오른쪽으로 계속 많이 가잖아요.
네.
회원님도 마찬가지로 공을 왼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해야지 공이 똑바로 간다고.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왼쪽으로 가면 어떡해요? 이러 절대 안 가요. 왜냐면 회원님이 공 열 개를 치면 일곱, 여덟 개가 지금 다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엎어쳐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푸시예요.
예.
내치는 거죠. 근데 우리의 스윙이 어때요? 이 in to in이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이 스트레이트로 가려면은, 물론 스트레이트를 치기 되게 힘들지만 in to in이 됐을 때 나와야 되는데 회원님은 여기가 너무 심한 거예요. In to out이면 다 좋은 줄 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약간 고정관념이 그게 있어요. 아니에요.
안 꽂혀서.
예. 그러니까 이게 오차 범위 안에가, 안에 들어가 있으면 out in도 상관, 상관없고 in to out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in to out을 생각하다 보니까 어때요?
음,
오른쪽, 오른쪽. 그쵸? In to out 나오면 뭐예요 지금? 너무 심하게 나오면 공이 안 맞는데. 그러니까 그 느낌이 아니라 몸 풀 때부터 내 방향을 잘 알아야, 알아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면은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럼 내 공이 한쪽으로 계속 실수하는 데가 생길 거예요.
음,
그럼 그걸 반대로 연습을 하면 돼요. 내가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음.
그럼 나는 되게 많이 닫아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왼쪽으로,
네, 반대로 내가 나는 치기만 하면 왼쪽으로 가잖아요. 그럼 나는 되게 밀어친다고 생각해야 돼요.
반대로.
그래야지 공이 똑바로 가요. 그걸 무조건 백 퍼센트 믿고 치셔야 돼요. 우리가 하는 스윙은 그렇게 매번 바뀌지 않아요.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요. 실수하는 사람들도 보면 굉장히 일관성 있게 실수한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래요? 내 그 스윙이 내 몸에 그렇게 익었기 때문에.
네, 배어 있어요, 지금.
예. 근데 반대로 치라고 하면은 반대로 갈 걸 먼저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죠. 한번 해보고 걱정을 하세요. 생각한 것보다 공이 그렇게 내 반대의 구질로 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를 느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필드 나가서 미-, 오른쪽으로 밀리는 분들은 내가 오늘 죽었다 깨어나도 오른쪽으로 안 보내 왼쪽으로 닫아쳐야겠다 생각해야 되고, 왼쪽으로 공이 많이 가는 분들은 오늘은 내가 죽었다 깨도 왼쪽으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밀어쳐야지 해야지 즐거운 라운드가 된다는 거죠.
음, 반대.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네.
근데 그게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단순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심플하게 왼쪽 가는 분들은 약간 밀어치는 느낌, 밀어치는 분들은 왼쪽으로 치는 느낌. 필드에서. 근데 연습장 가서 그거 연습을 하셔야 돼요.